성장 원리 이제 두 번째 시간이면서 아홉 번째 말씀입니다. 예.
히브리서 12장 4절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치 아니하고 성도가 이 땅에서 필사적으로 해내야 되는 영성 성장의 길은 그리 평탄치만은 않습니다. 세상 재리와 염려에 넘어지기도 하고 영원으로 향하는 끝없는 여정에서 지쳐 쓰러지기도 합니다. 천로역정의 저자인 존 번연은 성도가 이 세상의 긴 터널을 지나 하늘 가는 밝은 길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영성 성장은 이 땅에서는 완성이란 없습니다. 이 땅에서 성장을 거듭한 영혼은 육체의 정해진 시간에 굴레를 벗어나는 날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뵙게 됩니다. 그러므로 내 성장한 영혼이 하나님을 뵙는 그날을 위하여 세상 사는 동안 영적 성장을 거듭해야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 영성 성장은 완성도 없고 끝도 없어요. 죽을 때까지. 아마 제가 볼 때는 천국 가서도 계속해요. 그만큼 영적 성장을 한다는 이 영성의 세계는요, 굉장히 깊어요. 심오하고 끝이 없을 정도로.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강의를 해도 해도 나오는 거야. 이 24강이라는 이 책이 그 영적인 걸 갖고 정리를 했기 때문에 엄청나게 깊은 세계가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들어도 은혜가 되고 그 영적인 깊은 세계로 들어가는 거죠. 예.
첫째, 영성 성장의 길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첫째, 성장의 시초는 죄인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영성 성장의 시작은 하나님 없이 스스로 살았던 자들이 하나님의 실존과 인간의 유한성 속에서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무거운 모든 짐을 내려놓고 예수를 생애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때부터입니다. 영성 성장의 시작은 철저한 자기 본질의 이해입니다.
예. 그러니까 영성 성장의 첫 번째는 죄인임을 깨닫는 것인데, 이 죄인임을 왜 깨달아야 되냐면은 누구를 받아들여야 되니까, 하나님을. 하나님과의 관계가 돼야 되니까. 예.
두 번째, 영성 성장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이는 영혼은 성장하지 못합니다. 어린아이가 성장함에 따라서 자신을 낳아준 부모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지듯 성도도 성장함에 따라서 영혼의 아버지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져야 합니다.
장성한 자는 누구나 자신을 낳아주고 길러주신 부모에 대한 상세한 지식을 갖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인격, 신분, 성품 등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영혼이 성장함에 따라 영혼의 아버지에 대한 깊은 지식을 가져야 합니다. 수십 년을 교회에 다녔지만 하나님의 심정을 헤아리지 못한다면 그는 아직 어린 아이와 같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영성 성장은 두 번째는 하나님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아는 것은 지식이 아니에요. 인격이지. 그러니까 지식은 배우면 되지만 인격은 그래서 관계가 돼야 돼요. 인격은요, 관계가 돼야 알게 돼요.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될 때 하나님의 인격이 흘러오고 그때서야 아, 알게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이렇게 귀한 분이었구나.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간다라는 얘기, 인격으로 만나야 알아가게 됩니다. 예.
셋째, 영성 성장은 깊은 체험을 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실 때 영적 존재로 지으셨기 때문에 영적 존재인 인간이 영적인 신기한 체험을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대개 영적 체험이란 육체가 가진 한계를 초월하여 경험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현상들은 신비롭게 취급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장성한 자들에게는 늘상 경험되는 일들입니다. 영성의 깊은 체험은 신앙 성장의 목표는 아닙니다. 높은 산을 오르다 보면 시야가 넓어져 더 멀리 볼 수 있게 되는 것처럼 그저 영적 성장의 한 과정일 뿐입니다. 네 번째,
예. 이제 그 세 번째 영적인 그 성장의 길은 어떻게 되는가 했더니, 세 번째는, 첫째는 내가 죄인임을 알아야 누구를 받아들인다 했어요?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 했어요. 근데 하나님을 배우는 게 아니라 관계가 돼야 그 인격이 흘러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관계를 가질 때 그 상대방의 인격이 흘러오듯이, 그러면 그 인격이라는 차원이 배워지게 되는 거예요. 인격은 배우는 수가 없어요. 만나야 배워지는 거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세 번째 나타나는 게 깊은 영적 체험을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세계가 있어요. 아니, 예를 들어 우리 직장 생활하면 직장 생활 한 만큼밖에 돈을 받지 못하잖아. 그죠? 근데 영적 세계는 그런 세계가 아니에요. 상상할 수 없이 열려져 가요.
우리가 돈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이 세상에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그죠? 그것들이 뚫려져 나가. 그런 것들을 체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냥 막 10가지 재앙을 체험하고 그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거는 안 하는 게 좋아. 우리는 어떤 체험이냐? 물권이 열리는 체험, 인권이 열리는 체험, 영권이 열리는 체험, 사람이 살려지는 체험, 막 정복하고 누려지는 체험, 이제 그런 체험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돼서 이렇게 막 흘러 내려와야 됩니다. 예.
네 번째, 영성 성장이란 죄와의 단절입니다. 죄인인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지만 세상은 아직도 죄와 사망의 주관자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완전하게 죄로부터 분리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 사는 동안은 끊임없이 죄와 싸워야 합니다. 신앙생활 자체가 쉼없이 달려드는 죄와의 투쟁입니다. 그러므로 승리하는 신앙생활이란 죄와 싸워 그에게 복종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하여 물리치는 생활을 말합니다. 성장하는 영혼은 그러한 싸움에서 쉽게 물러서지 않습니다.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웁니다.
예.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뭐냐면 죄와의 싸움을 해야 돼요, 우리가. 왜냐하면 우리는요, 사람은 미워하면 안 돼요. 사람은 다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야. 그런데 누구와의 싸움이요? 사람과 싸움이 아니라 죄와의 싸움이라. 우리 한번 손 한번 들어봅시다. 죄와의 싸움 반드시 이기자. 가자! 가자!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예.
다섯 번째, 영성 성장은 장성한 그리스도의 분량에까지 자라는 것입니다. 성도의 목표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하신 사람이시기에 그분의 완전하심에 도달하려는 것이 영성 성장의 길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그분에게까지 도달할 수는 없습니다. 단지 우리 속에 그리스도의 성품과 말씀을 더 많이 채움으로 성공하는 영성 생활을 할 수 있을 뿐입니다.
자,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 다섯 번째는 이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야 되는데, 그 자라는 것은 우리가 자랄 거기까지는 갈 수는 없어. 그런데 뭐가 채워지는 게 거기까지 가는 거예요. 말씀. 하나님 말씀이 자꾸 채워지기를 축원합니다. 아, 제가 그 선악과 깨닫기 전에 참 힘들었어요. 20년 전에 목회 잘하다가 제가 힘들었어요. 그리고 아, 내가 목회를 그만둬야 되나 이사를 가야 되나 그러고 있는데, 그때 이사를 못 간 이유가 뭔지 아세요? 짐이 너무 많아.
도대체 뭐를 놓고 가야 되고 뭐를 가지고 가야 될지 그걸 고민하다가 안 가기로 결심을 했어요. 그 정도로 살다 보니까 쌓여지는 게 많더라니까. 쌓여지는 게 많더라. 하나님 말씀도요, 자꾸 쌓여져야 돼. 예.
두 번째, 영성 생활을 가능하게 하는 요소. 첫째, 성령은 영적 성장의 주체입니다. 성령의 도움 없이는 우리의 영적 생활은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이 없이는 하나님을 깨달아 알 수 없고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을 수도 없습니다. 영적 성장의 모든 사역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의 도움 없이 스스로 깨달아 예수를 구주로 믿는 구원에 도달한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성령은 영적 성장의 절대적인 주관자입니다.
예. 우리가 이런 역사들, 다섯 가지 역사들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성령의 도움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성장에 필요한 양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구원에 이르는 신기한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성령은 말씀과 함께 역사합니다. 즉 말씀 속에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성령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아는 자에게는 크게 역사해서 하나님을 깊이 알게 하십니다. 성령께서 크게 감동하실지라도 말씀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영적 성장도 이룰 수 없습니다.
자, 근데 성령의 역사를 하는데 왜 역사를 하냐? 뭐를 알게 하는 거예요? 말씀을 자꾸 주어서 우리가 영적 성장을 하게 하는 그 요소는 가장 중요한 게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가 말씀으로 자꾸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세 번째, 기도는 영성 성장을 지속시키는 힘입니다. 성도의 기도는 하나님으로 일하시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절대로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없습니다. 반면 기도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개입하셔서 임하십니다. 그러므로 영적 성장을 위한 간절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얻게 합니다. 성령은 기도하는 자에게 역사하며 쉬지 않는 기도는 지속적인 영적 성장을 가능하게 합니다.
저는요, 기도를 이렇게 할 때 제가 맨날 얘기하잖아요. 이 두 손을 이렇게 뻗어서 첫째 기도를 하는데, 진짜 이때 우리 말씀 듣는 모든 저하고 만남을 가졌던 모든 분들을 제가 여기다 하나님 앞에 들어 올립니다. 이게 들어올려서 그분들이 진짜 이 사역을, 영적 세계를, 예? 이렇게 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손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쭉 뻗어서 기도를 해요. 이거는 오늘 주신 말씀을 갖고 이 모든 이 말씀을 듣는 분들이 그 길을 가게 해달라고. 그리고 세 번째는 이렇게 손을 모아서 이렇게 고개를 숙여서 이렇게 쭈그리고 이렇게 허리를 숙여서 기도를 해요. 이거는 저를 위한 기도예요. 오늘도 주신 말씀 갖고 살겠다고. 그러니까 자, 이 기도의 이 공통적이고 중요한 이게 핵심이 뭐냐면, 저는 뭐를 갖고 기도해요? 마음으로. 주를 위해 충성하겠다는 마음. 그러니까 그 마음을 매일같이 뭐를 붙들고 기도하냐면 말씀을 붙들고, 우리 말씀을 듣는 귀한 목사님, 우리 선교사님들, 우리 평신도 성도들이 다 그 길을 가게 해달라고. 그리고 이 마음을 또 주신 말씀 갖고 살게 해달라고. 그리고 저도 그렇게 살겠다고. 이 기도는 마음이에요. 마음. 이 마음을 저는 매일같이 새롭게 다잡는 거야. 예.
셋째, 영성 성장을 위한 성도의 생활. 항상 기뻐해야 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범사에 감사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매일같이 순종하는 것이 성도의 생활이며 영성 성장의 원리입니다. 요한 1서 5장 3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요한복음 14장 21절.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교회 생활에 게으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모든 역사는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교회 생활을 게으르게 한다면 결코 그 영혼은 성장할 수 없습니다. 죄와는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피 흘리기까지 싸워 이겨야 합니다. 히브리서 12장 4절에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치 아니하고 쉽게 화를 내지 않고 오래 참는 인내를 배워야 합니다. 교회의 일에 힘써 봉사해야 합니다. 전도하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제가 우리 여기 둘째 진주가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이제 여기 간사 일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 이계상 목사님이 이렇게 방법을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 방법을 선택해서 이제 우리 진주가 이렇게 이 간사 일을 하게 되는데, 야, 난 내 딸이지만 처음 봤어요. 어떻게 저런 애가 이 세상에 태어났을까요?
기가 막힌 거야. 참 기가 막혀요. 야, 그냥 그래서 내가 근데 참 제가 우리 진주를 이렇게 관계가 좀 힘들었거든. 그런데 아니 지금은요 너무 좋아요 관계가. 근데 고추만 안 달고 나왔지 고용민이요. 고추만 안 달지 똑같아. 생각도 구조도 아주 그냥 똑같아. 근데 아주 막 뭘 하나 하면 뭐 지금은 내가 뭐 시키질 않아요. 그냥 우리 고간사가 알아서 막 일을 막 착착착 처리해. 지금은 수동적으로 움직여. 그냥 막 능동적이라고 그러죠? 참 능동적으로 움직여. 그래서 야, 참 신기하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은 생활이 되라는 거예요. 우리 고간사도 이렇게 막 알아서 하듯이. 그러니까 영적인 길을 간다는 건요, 아주 삶이 될 때까지. 그냥 달인이라고 그러는 거야. 달인. 예? 여기 신양 가면 짬뽕집이 있어요. 차간의 짬뽕이라고 그러지. 거기 보면 그 저기 중국집이 있어. 그런데 거기에 보면 차돌배기 짬뽕 안 먹어보면 얘기를 하지 말아야 돼. 엄청 맛있어. 어? 그런데 거기에 보니까 그 저기 그 달인이라는 프로에 왜 맛집 돌아다니면서 음식 먹고 이렇게 평가하는 분이 거기에 사진에 나와 있더라고. 어? 그러니까 그 사장한테 그래서 아이고 어떻게 이게 그 사람 아니냐고, 그 참 유명한 사람이 왔다 갔다 하고 난 그 얘기밖에 안 했어. 그랬더니 세상에 음료수 2개가 그냥 공짜로 왔어. 알아주니까. 그러니까 이 달인이 되기까지는 이 수많은 반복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단순 집중 반복이라는 거야. 막 끝없이 반복하는 거예요. 끝없이. 예? 그래서 우리도 생활이 되고 영적인 게 열리기를 축원합니다. 예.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이 생활이 된다는 게 뭐냐면은 이런 때는 육적으로 살고 이런 때는 영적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항상 영적이라는 거예요. 항상 영적이야. 밥을 먹어도 잠을 자도, 예?
그 다음에 우리가 무슨 누구를 만나도 1년 내내 모든 것이 영적인 삶이 되라는 거예요. 그러면 영적인 세계가 열려져 간다는 거예요. 예.
네 번째, 영성 성장의 완성. 이 땅에 사는 동안 영적 성장의 완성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육체의 때를 마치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는 각자 완성된 영적 상태를 보게 될 것입니다. 어떤 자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도달한 자도 있고 어떤 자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도 있을 것입니다. 각자의 영성 성장의 완성이란 제각기 하나님 앞에 섰을 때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의 성도의 생활이란 건축자들이 집을 짓는 것과 같다고 하겠습니다. 때를 허비하지 않고 집을 짓는 자는 크고 웅장한 집을 짓고 허랑방탕하여 시간을 허비한 자는 볼품없는 모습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혜 있는 자는 이 세상 사는 동안 영성 성장을 위하여 죽도록 충성함으로 장래의 영광을 바라보는 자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저는 이 끝이 없다는 게 너무 좋은 거야. 어? 세상은 끝이 있어야 좋죠. 영적 세계는 반대예요. 끝이 없기 때문에 좋은 거야. 무한대니까. 자, 도대체 어디까지 우리가 영적으로, 예? 이렇게 거듭나질지. 그러니까 예수님도 날마다 거듭나라 그랬잖아요. 거듭나다 마라 그게 아니라 날마다 거듭나라는 거예요. 그거는 거듭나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자, 손 한번 드시고 끝없는 영성의 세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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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5분만 쉬었다가 이게 막 움직거리지 마시고.